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오늘도 미녀 도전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짜잔, 주영이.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습니까?
오랜만이에요. 네, 잘 지냈어요.
<laughs> 오늘은 우리 숏 게임하고 퍼팅을 좀 할 예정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오늘도 예쁜 옷 입고 나오셨네요.
네, 오늘도 예쁜 옷 입었습니다.
오늘 날씨 좀 추운데 그래도 그늘만 안 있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죠?
따뜻해요. 그리고 이 옷도 안에 이렇게 기모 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얇아 보여도 되게 따뜻해요.
이뻐요. 그리고 콜라보 패딩 하얀색 입으셨습니다.
입었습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지금 코로나라 가지고 홀 컵이 하나도 안 뚫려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핑크색 공으로 홀을 마킹 해봤거든요. 보이세요? 핑크색 공 저기 보고 치는 거야 우리. 저게 홀이야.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단 기본 자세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이 오른손이 여기 내려올 때까지 짧게 잡아주세요. 아, 오른손이. 네, 그렇죠. 짧게. 그렇게 짧게 잡으면 이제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그렇죠. 그리고 좀 가까이 서게 되죠. 네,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리고 오픈 스탠스는 아주 좋아요.
네.
오픈 스탠스란 이 toe line과 body가 타겟하고 평행이 아닌 한 5도 정도 열리는 게 오픈 스탠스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퍼팅 해본 적 있죠?
있죠?
퍼팅 할 때처럼 약간 어깨만 rocking하는 느낌이야. 1, 2 이런 식으로. 1, 2. 근데 이렇게 왼발에 60% 힘이 들어가거든? 오른발에 40. 그렇지? 약간 왼쪽으로 쏠려 있어, 그치? 요걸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만 써보세요. 1, 2. 그렇죠. 근데 2를 할 때 약간 더 가서 80%가 돼야 돼.
오케이.
2 할 때 약간.
어?
그치, 그치. 그래서 1 하고 오른쪽 힙도 같이 2. 요런 식으로. 빨간색에 칠 거라고 생각하고 서보세요. 그렇죠. 여기에서 약간 오픈 스탠스 하기로 했으니까 지금 조금 평행이니까 살짝만 이렇게 돌아서. 그렇죠. 돌았어요. 잘했어요. 왼발이 60. 2 할 때 오른쪽 힙 같이 밀어주세요. 1, 2. 그렇죠. 좋아요. 보통 우리가 풀스윙 할 때도 마찬가지고 약간 뭐 땅이 안 맞거나 공 topping이 나잖아? Top ball이 나잖아? 그러면 2 할 때 약간 올라가서 보는 거야. Stay down. 그죠? 1, 2. 2 할 때 오른쪽 힙 깜빡했다. 1 was good though. Setup이나 그립 이런 건 안 불편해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오케이. 2 할 때 오른쪽 힙 push.
어머.
아이고야. 손만 가면 이게 좀 미스가 나요.
One, two 할 때 오른쪽 힙 push. 오, 너무 잘했어. 되게 잘했어. 또 해보자. One, two. 와, 너무 잘했어요. 가서 붙었어.
어머. 오! Wow!
잘했어.
Wow!
<laughs> 그래서 short game을 이제 하려고 왔는데 지금 COVID 때문에 퍼팅 그린이 사용을 할 수 없다네요. <laughs> 그래서 그냥 퍼팅 기본 자세만 여기에서 좀 잡아주고 그러고 나서 다음번에 필드 나갈 때 조금 더 필드에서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주영씨, 우리 퍼팅 그립 좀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아이언하고 좀 달라서 여기 생명선이 여기 모서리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flat한 곳에 일자로, 그리고 여기 생명선이 여기 모서리로 간다 생각하고 일자로. 그렇죠? 그리고는 손은 보통 아이언 그립에서 이 두 손가락을 들어보세요. 그래서 얘를 덮고 이렇게 반대로 reverse overlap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발은 약간 어깨 넓이만큼 조금 더, 그렇죠? 어깨 넓이 바깥쪽하고 발 바깥쪽하고 좀 비슷하도록. 그렇죠? 그리고 이 팔꿈치를 안쪽으로 좀 구부려주세요. 그렇죠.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어깨를 rocking 할 건데 이거 잠깐 빼보세요. 손 이렇게 물 떠서 마시듯이 네, 모여주시고, 아까랑 팔꿈치는 똑같죠?
네.
요걸 잡지 말고 그냥 이렇게 밸런스만 해봐.
응. 응.
이렇게 돼야 되나?
응.
새끼손가락 붙여서. 그래서 이게 홀컵으로 간다 생각을 하고 어깨를 rocking을 해서 홀컵, 홀컵 계속 포인트하게 요렇게 요렇게 가면 안 되는 거야, 제가.
응. 음.
홀컵으로. 그럼 약간 복근에 힘이 들어가요.
복근 없는 사람 이거 어떻게 해?
One, two, 그렇죠. One, two 그런 느낌. One, two. 그래서 이게 항상 one, two 할 때 요렇게 요렇게 돌지 말고 어깨가 위아래로 가듯이 one, two.
응.
이 채가 항상 타겟 가리키고 있도록.
네.
크게 해보세요. One, two. 너무 잘한다. 그럼 이제 보통대로 잡고 한번 그 상태에서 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One, two. 좋아요. One, two. 이제 이쪽 보고도 한번 해주세요. One, two. One, two. 스윙도 좀 작게 해볼 수 있어요?
네.
되게 좋은데? 오케이. 그런 느낌이에요.
네.
오늘 퍼팅을 actually 못 해봐서 좀 아쉽다, 그죠?
그쵸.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우리 필드 나가면 기본 자세는 있어야지 제가 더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잘해볼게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